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갈라디아서 3장 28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 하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말씀이 갈라디아서잖아요. 갈라디아서가 이제 바울 서신인데요. 갈라디아 교회에 이제 이 말씀이 나오기까지의 배경 설명을 잠깐만 해드리자면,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선교를 통해서 그러니까 세운 가장 첫 번째 교회예요. 그러니까 처음 이제 바울이 막 너무 막 기뻐서 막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하면서 갈라디아 지역에 가서 그 교회 그곳에서 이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그 갈라디아 지역에 이제 사람들이 그 복음을 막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주 뜨겁게 막 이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고 교회가 생겨서 교회를 세우고 이제 바울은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다른 지역으로 갔는데 바울이 없어지고 난 다음에 그 교회에 거짓 선지자 또 막 이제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다른 말을 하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받는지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 받았죠? 주님 받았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았냐면, 누가 혹시 얘기해 볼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아는데 쑥스러워서 얘기를 못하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부활하셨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거든요. 바울이 이제 그렇게 이제 전했단 말이에요. 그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거짓 교사들이랑 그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아니야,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 예수 그 믿어야 되는 거 맞는데 유대인이니까 율법을 따라야 돼. 그리고 그 율법도 따르고 할례도 따라야 돼. 그렇지 않으면 구원이 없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막 되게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유대인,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는 말이 그래서 이제 나온 거예요. 유대인은 헬라인과 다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율법을 따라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지만 그래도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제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니까 바울이 이제 이렇게 편지에 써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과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이 시대에도 차별적인 것들이 세 가지가, 그러니까 대표적인 세 가지가 나와요. 유대인과 헬라인이라는 건 인종적인 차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종과 자유인이라는 건 계급적인 또 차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과 여자는 또 성별적인 차별이 지금 나타나 있는 그런, 있으니까 이제 바울이 언급을 했겠죠. 그런데 그렇지만 그런 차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하나다라고 바울은 이제 힘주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굉장히 많은 그런 차별적인 시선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뭐 갈등도 많이 있고 막 그렇죠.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 그런 것들 많이 보셨잖아요. 뭐 인종 갈등도 있었고 또 뭐 성별적인 갈등 뭐 이런 것도 젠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지위 뭐 그래서 막 여러 가지 그런 차별과 갈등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심한데, 그런데 바울은 그 모든 것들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차별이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 의미는 이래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와 담이 있었는데 그 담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물어 주셨고, 그 죄와 담을 허물어 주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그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고 교회의 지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니까 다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전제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은 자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서는 다 모두 다 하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대상임을, 그래서 이 복음은 인종과 성별과 지위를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나 공평하게 열려 있는 거죠. 돈이 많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많이 배웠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내가 백인이라서 뭐 이렇게 흑인이 아니어서 그렇게 구원받는 게 아니란 말이죠. 차별이 없이 복음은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열려 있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구주로 시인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의 지위가 주어지는 그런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구원의 길은 오직 무엇밖에 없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맞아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구원의 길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만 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처럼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잖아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게 뭔지, 그냥 말로만 그렇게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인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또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 연약하다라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면서 그 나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 그럴 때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의 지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열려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와 예수 그리스도, 하은이와 예수 그리스도, 은덕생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나와 예수님의 그 관계들이 모여서 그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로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고 또 나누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살아가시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우리에게는 허물어야 할 벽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직 그런, 우리는 조금 덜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주님 그 교회에서 하나님 자녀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양육받고 기도하시고 예배드리고 하시면서 우리가 그렇게 차별적인 시선이나 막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없으시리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세상 속에서는 여러분들 당장 학교에만 가셔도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잖아요. 막 뭐 비하하는 표현들, 막 무슨 무슨 충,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시죠? 아직 중학교는 그런 말을 안 하시나요? <laughs> 네, 그런 말들 많이 해요. 막 혐오적인 남녀를 그렇게 혐오하고 또 부모님, 심지어 부모님한테도, 그리고 막 욕설도 하고 장애인들을 비하하고 막 또 세대별로 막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나이 드신 분 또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비하하는 말들도 있고 이주민들을 또 차별하는 것들도 있고 굉장히 그런 차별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요, 많이. 그런데 혐오하고 차별하는 것들은 우리가 허물어야 할 벽이에요. 분명하게 그게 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마음은 그렇게 우리가 차별하고 누구를 뭐 그렇게 혐오하고 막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마음이 절대 아니시겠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또 섬기고 그렇게 하는 것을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혐오와 차별은 분명하게 허물어야 할 벽이에요. 그런데 이 벽을 조금 약간 다른 얘기지만 복음 선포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하는 것에 반대되는 법에 대해서 그것을 인정해라 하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차별금지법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차별금지법은 그들을 차별하는 사람을 뭐 이렇게 제재하고 뭐 이런 그런 것을 떠나서 그 우리의 하나님 말씀에서 동성혼이나 뭐 이런 것들, 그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죄를 우리의 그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우리의 신앙적 가치관을 가지고서 말하는 것조차도 그게 잘못이라고 얘기하면서 법으로 걸려 들어가게 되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조차도 힘들어지게 되는 그러한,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와 신앙적 자유를 억압하고 구속하는 그런 면이 있어서, 그래서 그런 차별금지법조차도 그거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차별하지 맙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전도사님은. 분명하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품고 그렇게 기도하고 이런 것들을 원하시고 그렇게 한 것이 맞아요. 차별하지 않아야 되고 혐오하지 않아야 되고 그 차별의 벽을 분명히 우리가 깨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 선포와 하나님 말씀에 반대되는 그런 법을 뭐 그걸 찬성해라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래서 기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는 뭐 어떤 기준이 필요하냐면 하나님 말씀이 무조건 기준이 돼야 된다는 거죠. 세상의 시선, 나의 가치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기준을 가지고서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그래서 우리가 차별과 혐오의 그 벽도 허물어야 하지만 복음을 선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 벽도 우리가 허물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그것을 하실 때 두려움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사랑하시면서 그렇게 우리의 앞에 놓여 있는 그런 그 벽들을 허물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전도사님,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두 가지를 굉장히 이렇게 조금 많이 생각했어요. 두 가지를 염려했다는 것도 있고, 첫 번째는 전도사님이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물어봤던, 여러분들 구원 받으셨죠? 어떻게 구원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볼 때 아무도 얘기 안 하실까 봐. <laughs> 그런데 아시리라고 믿어요. 다른 구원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그거 하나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전도사님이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에서 또는 세상 속에서 굉장히 이렇게 살아가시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생각했던 선생님이 말씀했던 뭐 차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치관을 혼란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분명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그들을 차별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을 차별하라는 말이에요. 그들을 품고 사랑하고 기도하고 해줘야 돼요. 그렇지만 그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옳다 아니다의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실까? 안 좋아하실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잘못이라고 말씀하실까를 기준을 가지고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그 기준을 가지고서 그 시선을 가지고 나아갈 때 두려움 없이 우리 앞에 있는 그 혐오의 벽, 차별의 벽, 또 복음 전파의 벽, 복음 전파의 방해가 되는 벽들을 우리가 허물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